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2장 13절로부터 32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30절과 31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아멘. 창세기 32장 13절로부터 32절 말씀을 본문으로 환도뼈가 부러지지 않고 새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대할 때 많은 이들이 이를 야곱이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한 사건으로 읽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싸움을 걸어오신 사건입니다. 24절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 씨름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별 하나 없는 깊은 밤중에 얍복강변에서 어떻게 내가 고향에 무사히 돌아갈 것인가를 두고 불안과 근심에 차 있는 야곱에게 갑자기 누군가가 툭 차고 들어옵니다. 그리고는 냅다 야곱을 쓰러뜨리려고 합니다. 누군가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걸어오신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그 많은 세월을 두고 지켜보았지만 하나님의 기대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변화를 보이지 않는 야곱을 상대로 싸움을 걸어오신 것입니다. 야곱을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비상한 긴급 개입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대로는 고향으로 보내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의지가 발동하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야곱을 홀로 있게 하셨습니다. 본문 24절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은 홀로 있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어느 때보다 정직해집니다. 혼자 있을 때는 가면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자신마저도 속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이 자신에게만은 정직합니다. 사람들과 섞여 있을 때 괜히 폼을 잡는 사람도, 허세를 부리고 과장을 하는 사람도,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는 나 혼자만의 시간에는 제법 정직해집니다. 바로 여기서 참된 신앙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본문에 얍복이라는 말은 자신을 비운다, 털어놓는다는 뜻입니다. 이 얍복의 나루터에 야곱을 부르신 하나님은 야곱 스스로가 자신의 적나라한 모습을 내놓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가 살아온 삶의 내용을 결산하도록 하십니다. 그렇기에 그의 삶의 위대한 전환점이 되도록 홀로 두신 것입니다. 자신을 온전히 비우고 온전한 신앙의 사람이 되라고 말입니다.
그리고는 야곱의 허벅지 관절, 환도뼈를 치셨습니다. 환도뼈는 우리가 힘을 강력하게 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를 차버리니 어떻게 됐겠습니까? 꼼짝도 못하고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때 야곱이 무엇인가를 깨달았습니다. 자기 힘의 한계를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자신의 힘으로 무엇이든 해볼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살았습니다. 노력하면 안 될 것이 없다고 자신했습니다. 사실 그가 한 일은 다 됐습니다. 어머니하고 각본을 짜 장자의 권한을 빼앗은 일, 자기가 원하는 라헬을 얻을 때까지 물러서지 않은 일, 자신이 원하는 재산을 증식시킨 일 등등을 해낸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이 자기의 노력, 자기의 투쟁, 자기의 열정, 자기의 계획을 덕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긴 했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나의 삶 속에 필요한 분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그의 삶의 장식품 정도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이야기했고 예배를 드렸지만 그는 지금까지 자기 중심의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자 달라졌습니다. 26절입니다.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자기가 무엇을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를 밤새 고민하던 야곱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구절을 야곱이 계속 씨름한 것으로 이해합니다. 아닙니다. 씨름은 25절에서 끝났습니다. 이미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고 쓰러졌습니다. 싸움은 거기서 끝났습니다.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당신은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붙드는 것, 이것은 더 이상 싸움이 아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달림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으로 하여금 자기 힘으로 안 되는 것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매달리게 하신 것입니다. 얍복강 전까지 자기 스스로 어찌할 수 있다며 발버둥 치던 야곱이었지 하나님께 매달리는 야곱은 아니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야곱이 누군가와 싸우다 이분이 누군지를 깨달았다는 사실입니다. 아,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을 알아본 야곱, 그는 그때부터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매달린 것입니다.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어도 일어서다 넘어져도 야곱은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붙잡으며 절규하였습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만이 저를 살려주실 수 있습니다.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드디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사실을 깨달은 야곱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발 뒤꿈치를 붙잡다, 계략을 써서 대신 들어앉다, 사기를 치다 라는 뜻입니다. 그가 태어날 때 받은 이름입니다. 야곱은 뱃속에서부터 형의 발꿈치를 붙들었습니다. 어떻게든 형을 해보려고 말입니다. 이후 그는 어떻게든 자기의 목적을 관철하기 위해서 거짓말도 하고 사기도 치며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 그가 자신의 삶을 회개하며 야곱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무슨 뜻입니까? 본문 28절에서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일까요? 이스라엘의 더 정확한 번역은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야곱 대신 이스라엘로 개명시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금까지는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다스렸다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이제부터 너는 내가 접수한다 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내 힘으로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닙니다. 매달림입니다. 삶의 초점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31절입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긴 밤, 그 고통스러운 갈등과 싸움의 밤이 지나고 해가 돋기 시작합니다. 비록 절개되었지만 해돋는 얍복강 나루터를 지나는 야곱은 진정한 신앙의 승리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셨기 때문입니다. 너는 내가 접수했다, 이스라엘. 물론 이 방법은 하나님의 일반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사랑하시기에 마지막으로 사용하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나루터에 여러분을 홀로 있게 하신다면 오히려 희망을 가지십시오. 살리시려는 것일 테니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마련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삶의 내용을 들여다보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가진 신앙의 태도가 어땠는지 돌아보십시오. 이 편이 아프지 않고 하나님과 정다워지는 길입니다. 환도뼈가 부러지지 않고 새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바라기는 부러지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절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혹시 야곱처럼 나루터를 만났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십시오. 환도뼈가 부러지더라도 반항하지 말고 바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십시오. 발버둥 치지 말고 매달리십시오. 도와주시기 전에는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아멘.
주님, 발버둥 치며 살았던 세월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고 하나님을 장식품 삼아 살던 인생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옵소서. 저를 내려놓습니다. 받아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